즉시 항고 제도는 52년 전에 이른바 유신헌법 시절 비상입법기구에 의하여 도입된 제도인데 위헌 소지를 불러일으킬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한패라서 그런 거겠죠.
불과 2년 전 법원이 이번과 똑같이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자 검찰이 즉시 항고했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종의 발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에 따른 후폭풍이 거셉니다. 특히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 이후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검찰을 향해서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도 왜 그런 결정을 한 건지 공개해달라면서 반발이 나오고 있는데, 자, SBS 임찬종 기자와 함께 이 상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심우정 검찰총장이 구속 취소 결정에 즉시 항고를 하지 않은 이유를 두고 이거는 유신잔재다, 위헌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이 내용 저희가 먼저 보도해드리지 않았나요?
토요일 날 저녁 8시 뉴스에서 이걸 단독 보도를 해드렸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의 어떤 이번 결정은 그와 변론으로 비판받을 지점이 분명히 있다, 이런 보도를 했는데 아마 그걸 본 것 같아요.
네. 네.
월요일 날 이제 아침에 출근을 하면서 그 총장이, 심우정 검찰총장이 그 유신 잔재 부분을 인용을 했더라고요.
네.
법원이 구속 피고인을 이제 풀어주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이제 보석 결정이랑 그 다음에 구속 집행정지, 구속의 사유가 소멸됐다라는 이유로 구속을 취소하는 이런 세 가지 결정이 있습니다.
네.
이거를 1973년에 유신체제 때 국회가 해산된 상태에서 검사가 즉시항고를 통해서 법원이 곧바로 풀어줄 수 없는 형식으로 만들게 형사소송법을 그때 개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유신잔재라는 거죠. 근데 이거에 대해서 1993년에 헌법재판소가 일단 보석에 대해서 제일 많이 쓰이는 보석 결정에 대한 검사의 즉시항고권이 위헌이라고 판단을 했고, 그다음 2012년에 상대적으로 그보다는 적게 쓰이는 구속 집행정지에 대해서 위헌이라고 또 판단했습니다. 이제 같이 도입된 세 개 중에 유일하게 남은 게 구속 취소잖아요.
네.
구속 취소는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건 지금까지 문제가 안 됐기 때문에 법에 남아 있었던 겁니다.
어제 저희 보도를 보니까 검찰이 2년 전에는 이 법원의 구속 취소 결정에 그때는 즉시 항고를 했었다. 이런 내용들도 있었단 말이죠.
검찰이 근데 불과 2년 전에 그 똑같은 지금 문제가 되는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권을 행사한 적이 있다.
네.
일반 형사사건에서 두 건에 대해서 행사한 적이 있다는 걸 저희가 처음으로 단독 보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검찰이 지금은 위헌적인 위헌 소지가 크다고 해가지고 행사하지 않았던 권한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에 대해서도 즉시 항고를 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설명했는데, 2012년부터 한참 지난 뒤인 불과 2년 전인 2023년에 검찰이 일반 피고인의 일반 구속 피고인 2명에 대해서는 법원이 구속 취소 결정을 하니까 즉시항고권 행사한 적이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럼 이게 결국에는 그 위헌 소지는 핑계고 그냥 윤석열 대통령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이기 때문에 좀 되게 그쪽에 유리한 결정을 선택을 해준 거 아니냐는 이제 의혹이 계속 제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대검은 어떤 입장인가요?
그러니까 대검은 일선에서 그렇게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항고라는 일부 사례들이 있는 건 사실인데, 한마디로 그게 그냥 검찰 전체 차원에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때 그냥 그 검사가 그렇게 한 거다.
네. 음. 음. 음.
그런 정도인데 솔직히 저는 이게 해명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형사사건과 대통령 형사사건도 사실은 어떤 인권 차원, 특히 인신구속과 관련돼서는 동일한 잣대를 들이대야 되잖아요.
네.
그때 그럼 즉시항고를 한 사람 두 사람은 그런 검찰의 전체 기준이 아니라 그냥 이례적인 경우에 뭐 그런 피생자가 되는 건가요? 그런 건 아니잖아요.
네.
입장이 달라졌고 그 입장이 달라진 거는 이게 검찰총장 출신 대통령에 대한 어떤 판단이어서 그런 건 아니냐는 의심이 자연스럽게 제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 때문인지 이제 검찰 내부에서도 반발이 많이 나오고 있다. 이제 그런 상황인데 지금 분위기가 어떤가요?
당시 원래는 사실 누구나 다 금요일 날 법원이 구속 취소 결정을 했기 때문에 당일날은 결정이 될 거라고 다들 예상을 했어요.
그렇죠.
통상적인 경우고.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게 아무런 결정 안 하고 하루를 그냥 보내면은 그게 상당히 좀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근데 하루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이 상황 생각해서 취재를 해보니까 이게 대검에서는 이미 금요일 밤 토요일 새벽에 이미 이거를 항고하지 말고 석방을 지휘하라라고 이제 일선 수사팀인 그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 보통 특수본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지시를 했는데 특수본에서 좀 버틴 거죠.
음, 네, 네, 네,
아, 이거는 아니다. 우리 의견은 적어도 항고 석방 지휘 여부를 떠나서 적어도 항고는 해야 된다.
음,
근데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석방 지휘하는 쪽으로 결론이 났죠. 어제도 이제 검찰 내부에서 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게 된 근거를 설명해 달라라는 게 이제 검찰 내부 검사들과 이제 검찰 직원들이 쓰는 이프로스라는 내부 통신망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그런 글이 올라왔고 즉시 항고를 포기한 근거를 알려달라.
네, 음,
그리고 조금 전에 오늘도 저희가 지금 좀 전에 확인했는데 창원지검의 최수양 부장검사라는 분이 이제 즉시 항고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
네, 음, 음,
위헌 소지가 크기 때문에 즉시 항고를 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게 잘못이라는 취지에 즉시 항고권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음,
이런 글이 또 올라온 것도 좀 전에 확인이 됐습니다.
네. 야당이 심우정 총장 그리고 여당은 오동운 공수처장을 각각 고발까지 해서 여론의 확 불을 지폈습니다.
사실은 구속 취소 결정에는 검찰과 공수처, 공수처와 검찰 양쪽 책임 다 있습니다. 이 검찰이 즉시 항고를 포기하기 전까지는 공수처의 책임이 훨씬 컸죠. 공수처는 뭐냐면 이제 공수처 수사권이 근거가 명확하지 않은데 정확히 말하면 누구도 단언할 수 없는 걸 가지고 현직 대통령 수사에 뛰어들어가지고 결국에는 법원이 이게 지금 공수처 수사가 합법이다 불법이다 우리가 지금 단언할 수는 없는데, 결론은 이 자리에서 말할 수 없는데, 어쨌든 지금 말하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명확한 규정도 없고 대법원 해석도 없으니까 이럴 때는 피고인한테 유리하게 풀어주고 석방하고 재판하는 게 맞다, 이런 판단을 한 거거든요.
음, 네,
구속 취소의 사유가 크게 두 가지거든요. 두 개가 뭐냐면, 하나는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구속기간 계산을 잘못했다. 왜냐하면 그러면서 법원이 새로운 계산법을 적용해서 구속기간 계산을 잘못했다라고 해서 그래서 구속 취소가 되어야 한다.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검찰과 관련된 거죠. 두 번째 사유를 할 때 법원이 뭐라고까지 설명했냐면, 첫 번째 사유가 설사 인정이 안 되더라도 두 번째 사유만으로도 구속이 취소되어야 한다면서 말한 두 번째 사유가 뭐냐면 공수처 수사권과 관련해서 의문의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수처가 결국에는 근거가 불명확한 수사권을 가지고 수사에 갑자기 뛰어들어서 다른 수사기관이 하고 있던 사건을 가져와서 이렇게 구속을 함으로써 구속 취소까지 이르게 되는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걸 좀 더 이어가서 그 뒤에 있었던 절차. 그런데 구속 취소 이후에 검찰이 즉시 항고를 하지 않고 석방지휘한 것까지 연장해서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의 책임이 또 분명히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이 수사기관에 대한 신뢰가 사실 이제 좀 너무 무너졌다. 이렇게 혼란을 야기했다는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일단 수사기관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죠. 이런 사건일수록 굉장히 그 어떤 그 논란의 여지가 적게 굉장히 정도를 걸어서 수사가 이루어져야 국론도 국민들의 의견도 분열이 안 되고 또 이게 진실도 더 빠르게 또 효율적으로 규명이 될 수 있는 건데, 형사법 개혁이 된 다음에 사실은 이게 뭐가 어떻게 되는지 누가 단언할 수 없는, 이게 뭐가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누구도 확실히 말할 수 없는 상황이 이어진 거예요. 근데 그때 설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사실 이렇게 큰 사건 이렇게 해본 적도 별로 없고, 또 아주 사실 정확히 말하면 설계를 사실 엉망으로 했죠. 너무 빈 곳이 많은 거예요. 이제 최근에 몇 년 사이에 변경된 급격하게 많이 바뀐 형사사법 절차가, 제도가 얼마나 허점이 많은 건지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되면서 탄핵심판 선고가 언제 진행될 거냐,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는 이제 그 이번 주에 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런 전망이 많았죠. 그때는 이번 주가 제일 유력하다라고 다들 예측을 했는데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긴 것 같아요. 이게 선고 시기나 이런 거를 정할 때 이게 여러 가지 국민 여론이라든가 전체적인 이런 거를 또 현실적으로 감안할 수 있거든요. 헌법재판관들이 또 내부의 어떤 평의 과정에서 내부 의견을 형성하는데도 어떤 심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법률적인 문제랑 또 다른 얘기인 거죠. 이제 헌재에서 또 공식적으로 한 얘기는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때와 달리 지금은 그 앞서 접수된 탄핵 심판 사건이 되게 많다. 그래서 사실 오늘 헌재가 조금 전에 발표한 게 이제 이른바 도이치모터스 수사 관련된 검사 3명, 뭐 3명에 대한 탄핵 심판 사건 선고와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 사건 선고를 모레 오전에 하겠다고 지금 조금 전에 발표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그 전에는 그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이나 노무현 전 대통령 사건 때는 그 앞에 접수된 헌재가 사전에 처리하고 있던 탄핵 심판이 별로 없었는데 별로가 아니라.
네.
근데 요번에는 이제 지금 한덕수 총리 건도 사실은 지금 해야 되는 것이고 되게 이렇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때처럼 뭐 변론 종결 이후에 11일 또는 14일 만에 하기가 좀 객관적으로 어려운 상황 아니냐.
네.
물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된다 안 된다 공식적으로 말은 안 되지만 좀 객관적으로 그거보다 어려운 상황 아니냐 이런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변론 재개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들도 나오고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을까요?
일단 그거는 변론 재개는 당사자의 신청에 의해서 할 수도 있고 재판부가 당사자 신청 없이 직권으로 할 수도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당연히 국회 측에서는 신청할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윤석열 대통령 측이 신청을 하느냐가 사실 제일 관건인데, 거기에 대해서 아직 윤석열 대통령이 명확하게 얘기는 안 하는데 지금 뭐 어제 일부 보도에서는 뭐 그 대리인단의 일부 내부에서는 뭐 재개 안 하는 게 맞지 않냐 이런 의견도 나왔다라는 보도도 있었거든요.
네.
다만 이제 이게 조금 며칠 사이에 또 윤석열 대통령 석방에 대해서 좀 잊혀진 문제가 하나 있는데, 마은혁 후보자 임명 부분이 만약에 마은혁 후보자를 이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을 한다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전에 임명을 한다면 이 변론 재개 여부가 또 관건이 될 수 있죠.
네. 네.
왜냐하면은 그 뭐 이미 많은 보도가 이루어졌던 부분이지만 이제 마은혁 이제 후보자는 임명이 되면 재판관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선고에 참여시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변론을 재개해서 그동안 있었던 변론을 이제 갱신하는 절차를 밟습니다. 이제 원칙적으로는 그동안 했던 뭐 서류라나 이런 거를 아니면 진술, 증언, 조서를 쭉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 듣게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요번 윤석열 대통령 석방 전까지는 그렇게 아마 헌재가 안 할 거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네.
또 마은혁 재판관의 뭐 성향이나 이런 걸 가지고 특히 윤 대통령 측이라든가 국민의힘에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어서 굳이 헌재가 8명에서도 충분히 선고할 수 있는 전례가 있고 문제가 없는데 마은혁 재판관의 이런 여러 논란을 무릅쓰고 참여를 시킬 것이냐, 아마 안 할 것 같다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는데 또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 계속 변하고 있어서 그 부분도 또 어떻게 될 수도 있다라는 어떤 관측도 약간 나오고 있는 거죠.
사실 이번 선고는 만장일치로 해야 된다 이런 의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얘기가 왜 나오냐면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사건 때 그런 게 헌법재판관 사이에서 합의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만장일치로 하자. 그래서 사실 만장일치로 했거든요. 8대 0으로. 근데 그때랑 지금이 사실은 어떤 정치적 지형이나 여론 상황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달라서 반드시 8대 0이 나올지는 과연 지금 재판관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여부도 불확실하고 또 그때는 사실은 탄핵 찬성 여론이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한들 재판관들이 어떤 다른 여러 가지 정치적 외부적 부담을 느낄 게 굉장히 적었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네. 네. 자기가 11차례 이제 변론을 하면서 변론을 이렇게 쭉 보시면서 아, 이런 장면들이 좀 인상 깊었다.
그때는 역시 증언 중에 제일 중요했던 거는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의 증언이 일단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요.
네.
탄핵 심판의 쟁점이 5개가 있습니다. 이 5가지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중대하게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다고 판단이 되면은 탄핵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제일 핵심 하나만 꼽으면 뭐냐?
먼저 증인 조사관 제가 압수수색할 때 제가 메모를 똑바로 전에
그럼 그게 뭐냐면은 군과 경찰을 동원해서 국회를 봉쇄하고 국회 활동을 방해하려고 했는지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하나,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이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본인이 직접 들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있기 때문에 머릿속은 이상한 상태였습니다. 그 메모는 지금 보조
증언하고 있죠. 국회의원들을 의결을 못하도록 끌어내라는 취지로 지시를 받았다라고 지금
전 사령관에게
네.
증언을 했단 말입니다.
전화하고 아, 저는 지금 지휘통제실, 지통실에 있습니다.
만약에 곽종근 사령관의 증언이 이게 사실이라면 그러면 이건 국회 활동 방해에 되게 아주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화상으로 보는 거군요. 하고 수고하라고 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이게 사실이 아니다. 대통령 그런 지시를 한 적이 없고 뭔가 왜곡이 됐고 또 최근에는 또 곽종근 전 사령관이 뭐 민주당 측으로부터 회유를 받아가지고 증언이 오염됐다.
김병주 의원 유튜브 12월 6일 날 제가 대통령 2차 통화를 차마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이 2차 통화 내용이
이게 어떤 게 맞는지 이제 재판관들이 판단을 하겠죠. 두 번째는 이 또 국회활동 방해와 관련해서 중요한 게 국회의장이나 여야 대표를 체포하려고 했다. 체포를 시도했다. 이것도 이 국회활동 방해 쟁점과 직결되는 굉장히 중요한 사실관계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이 왜 중요한지 조금 오해가 있는데, 홍장원 전 차장이 메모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네.
아, 이게 윤석열 대통령 측과 김용현 전 장관의 주장을 합쳐서 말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은 그렇게 말해요.
네.
뭐냐면 이런 내용이 있었다는 걸 부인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은 그거 하지 말라고 했다. 그게 김용현 전 장관이 한 거지. 나는 위치 추적이든 체포 시도든 그게 성격이 무엇이든 간에 그런 지시를 안 했다고 하고, 김용현 전 장관은 위치 추적이라고 하니까 위치 추적이겠죠 라는 게 윤 대통령 입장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이 그런 중요하냐. 유일하게 윤 대통령과 연결되는 정황 증거를 제시하는 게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인데, 그게 뭐냐면 메모보다도 대통령한테 전화를 받았다는 겁니다. 대통령의 전화가 뭐냐? 홍장원 전 차장의 증언은 전화가 와가지고 계엄하는 거 봤지. 이번 기회에 싹 잡아들여. 대공수사권 거 줄 테니까 이번에는 방첩사를 지원해라 라는 취지로 말하고 끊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면은 대통령과 연결고리가 생기잖아요. 이 체포자 명단의 존재 여부보다 지시 여부에 대해서 가장 근접한 증거이기 때문에 홍장원 전 1차장의 증언이, 그래서 또 윤 대통령 측에서는 이 증언을 믿을 수 없다, 신빙성에서 공격을 하고 비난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비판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어떻게 볼지는 이제 재판관들이 어떻게 판단할지는 이제 나중에 봐야죠.
법원에 대해서도 이 판결을 향한 공격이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치열한 상황이잖아요. 선고가 났을 때 또 굉장히 이제 후폭풍이 좀 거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 판결이 났을 때 지금 당장 수습이 아주 잘 되고 평화롭게 모두가 판결을 수긍하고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형성이 안 된 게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이 형사 절차 또는 이제 사법 절차를 굉장히 자신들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끌어들여서 정치적인 어떤 공격이나 어떤 투쟁의 수단으로 쓰고 있는 게 결국 이런 판결이라든가 수사를 놓고도 국민이 국론 양분돼서 서로 사실관계를 왜곡하고 본인한테 유리한 건 부풀리고 본인들한테 불리한 거는 축소하거나 왜곡하고 이런 게 이제 너무 일상화가 돼가지고 이런 것들을 보니까 이제 나중에 정상적인 판단이 나와도 아무도 믿지 않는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네.
물론 거기에 절차에 임하는 뭐 판사, 재판관, 검사, 뭐 경찰관, 뭐 이런 분들, 수사관 이런 분들이 제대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치권에서도 정치권이 됐든 어느 그 정치권의 각자를 따르는 팬덤이 됐든 이 사법 절차에 자꾸 정치화시켜서 자기들의 어떤 정치적 메시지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자꾸 이용하는 거를 이제 그만해야, 그게 그만해야지 어떤 신뢰가 회복이 되는 거지. 그런 패턴이 계속되는 한 절대로 신뢰가 회복될 수가 없고, 또 앞으로 이렇게 중요한 결정이 나왔을 때도 계속해서 이렇게 국론이 분열되는 현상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